음, 어어어, 루카쿠다, 루카쿠다. 이건 루카쿠다. 와우. 아우. 네, 왔습니다. 어, 복학부 왔어요. 아, 운이 좋은데요. 저는 오늘 사실 이거면 목적을 달성했어요. 인터는, 인테르는 제가 더 뽑지 않겠습니다. 아, 루테식이, 아, 루테식이 돌아왔구나. 지금 살라 반다이크가 나왔는데 제가 지금 엄청 기쁘지가 않아요. 저는, 어! 레전드다. 아, 난 베컴 말고 지성이 형. 지성이. <laughs> 이야. 아우. 아, 쌤 감사합니다. 왔어요. 아, 예. 축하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손흥민에 이어서 이제 박지성까지 성공을 했어요. 약 이천 코인 안쪽으로 해가지고, 예, 성공했습니다. 아, 아우. 저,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정말 감사합니다. 징징, 징징대는 음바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뽑기 하고서 축하 처음 받아봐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제가 너무 갖고 싶었어가지고. 아, 지성이 형. 아, 멋있어요. 손흥민하고 이제, 아, 박주영님 감사합니다. 손흥민하고 제가 한번 같이 잘 써보겠습니다. 첫 타, 가, 첫 타 가겠습니다. 아, 메시 그리즈만, 왼발, 일단 왼발. 아, 오! 와우! 야, 나 진짜. 어! 왔어, 왔어. 대박. 야, 와, 감사합니다. 이 박구님이 기원해주신 덕분에 생긴 것 같아요. 와, 어떻게 첫 타에 나왔어. 컬렉터즈 박스 이 차 갑니다. 흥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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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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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칠! 와! <laughs> 와! 오! Oh my god! 와, 왔어, 진짜! 와! 야, 이, 이 뽑대 왔어요. 와, 대박! 와, 이거 축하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와! 어! 미쳤다. 와!
어, 어, 소름 돋아. 어, 슈퍼손. 달팽이 손. 와우. 와. 야, 나왔어, 나왔어. 와. 어. 와. 아, 말을 못 잇겠어요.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돼, 이거? 와, 최고다, 진짜. 와. 예, 인사이드 리시버고요. 이제 어, 진정하고 능력치 하나씩 볼게요.